2025년 12월 8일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매매 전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회사이자 온디바이스AI 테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CU 설계 생산하는 업체인데 MCU라고 하는 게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서 두뇌 역할을 하는 반도체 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매출은 가정용 반도체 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를 포함을 해서 국내외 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윈팩이라는 반도체 후공정 외주 사업을 하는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고요. 지난 금요일 온디바이스AI 관련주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어보브 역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10,850원부터 1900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타이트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의 경우는 이전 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는 13,000원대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가 있죠. 만약에 주가가 상승을 할 경우 매수 타이밍이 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1,400원을 돌파를 할 때 매수 타이밍을 갖고요. 10,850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13,000원 동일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